안녕하세요. 어제 잘 주무셨어요?
예, 푹 잤습니다.
네, 그럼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 네.
화이팅! 이게 나중에 최종 보철 이렇게 들어갈 거고, 그 전에 이제 임시치아 같은 거 이제 좀 디자인이라는 앞니는 조금 보이는 게 중요하니까 이렇게 좀 한번 확인 한번 해볼 거예요. 신경치료 하려면 요 무통마취 좀 할게요. 처음에만 살짝 좀 따끔해요. 좀 따끔. 지금 어떠세요? 편하게?
괜찮아요.
아픈 데도 없으시고?
예, 고맙습니다.
예.
하여튼 도와주셔서.
예, 괜찮았어요. 많이 아프지는 않고, 오늘 요 치아 이제 빼고 이렇게 이제 임플란트 식립하고 여기 이제 뼈이식 들어갔어요. CT에서도 보니까 괜찮은 결과 뭔가 오는데, 아니 몸을 째거나 그러진 않아가지고 크게 막 붓거나 아프진 않을 거예요. 그래도 어르신들 잘 해주시고 주의사항이랑 뭐 약 같은 거 잘 드셔야 돼요.
원장님 지금 퇴근 준비 중이신가요?
지금 마무리 차트 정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오늘 하루도 좀 피곤했지만 그래도 보람된 하루였습니다.
오늘 혹시 기억에 남는 환자분 있으신가요?
오늘 임플란트 이제 수술한 환자분 중에 젊은 여자분 계셨는데 다행히 아프지도 않고 가면서 피도 많이 안 나고 안 아프게 잘해주셔서 감사하다고 했던 환자분이 좀 기억에 남네요.
로이스치과 강릉점 내원 고객님께 한마디.
치과 치료를 무섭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저희 치과는 무통처리기라고 해서 마취를 하기 전에 예를 들어서 가글 마취라던가 도포 마취, 이렇게 바르는 마취 말하죠. 그런 걸 통해서 일단 1차적으로 마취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취가 들어가기 때문에 좀 더 통증을 덜하게 하면서 마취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급적 최소 절개로 임플란트를 식립하고 있기 때문에 수술 후에도 통증이 비교적 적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무서워하지 마시고 오히려 병을 놔두면 더 키우는 꼴이 되기 때문에 빨리빨리 내원하셔서 검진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원장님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